드라마 보물섬은 매회 긴장감 넘치는 전개와 예상치 못한 반전으로 시청자들의 눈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팔 화에서는 이야기의 흐름이 크게 뒤바뀌며 복수와 배신, 출생의 비밀이 얽히면서 극적 긴장감이 최고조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서동주는 본격적인 복수를 준비하고 염장선과 허일도는 차강천을 무너뜨리기 위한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여은남 또한 이 싸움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칠 화에서 서동주는 염장선이 건넨 시나몬이 들어간 다과를 먹고 쓰러졌습니다. 그는 시나몬 알레르기가 있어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었지만 기억이 돌아왔다는 사실을 감추기 위해 일부러 다과를 먹었습니다. 예상대로 강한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며 의식을 잃고 응급실로 실려갔죠. 팔 화 예고편에서는 서동주가 산소호흡기를 꽂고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의료진이 긴급치료를 진행하지만 여전히 위중한 상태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회로 삼아 염장선과 허일도는 서동주를 완전히 제거하려 합니다. 하지만 예고편에서 여은남이 염장선에게 왜 동주를 죽이려 하냐고 묻는 장면이 등장하면서 반전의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서동주는 이 상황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으며 피마담과 조력자들의 도움을 받고 있을 것입니다. 여은남 또한 그를 돕기 위해 움직일 것으로 보이며 병실을 옮기거나 다른 방식으로 서동주의 생존을 돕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칠 화에서 트럭 운전사를 빼돌리는 장면을 통해 피마담과 서동주의 조력자들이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단서가 등장했었죠. 이들이 팔 화에서도 서동주의 구출 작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팔 화 예고편에서 차강천은 염장선이 아끼는 후배는 이제 내게 필요 없다. 가서 염장선에게 들이받고 와라고 지시합니다. 이는 차강천이 염장선과의 전면전을 선언하는 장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허일도는 차강천의 최측근이었음에도 점점 그를 배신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강천이 건강이 악화되고 후계 구도를 정리하려 하자 허일도는 이를 기회 삼아 염장선과 손을 잡습니다. 그는 대상그룹 내부 정보를 염장선에게 넘기고 차강천을 무너뜨릴 결정적인 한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편 염장선은 차강천을 압박하기 위해 차국희를 이용하려 합니다. 그는 차국희의 진술 따위는 필요 없다. 딸이 잡혀갔다는 위협을 천천히 느끼게 해야 한다라고 말하며 차강천을 협박할 계획을 세웁니다. 차강천이 이에 어떻게 대응할지가 팔 화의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또한 칠 화에서 지선우가 차강천의 집 앞까지 찾아오는 장면이 등장했죠. 팔 화에서는 지선우가 차 회장 집으로 들어오면서 새로운 전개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등장이 차강천의 후계 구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과거 대상그룹의 후계 구도를 둘러싼 음모로 인해 차덕희와 서동주의 운명이 뒤바뀌었습니다. 차강천 회장의 친딸이 낳은 아이, 즉 서동주는 공비서에 의해 비밀스럽게 버려졌고 대신 공비서의 친딸이 차강천의 장녀로 키워졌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던 유일한 인물은 여수호였지만 그가 진실을 밝히려 하자 공비서와 차덕희의 계략으로 인해 의문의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칠 화에서는 차강천이 공비서에게 과거에 여순호가 데리고 온 여자같이 예쁜 남자아이 기억나냐라고 묻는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이 대사는 출생의 비밀이 서서히 밝혀지고 있음을 암시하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어린 시절 사고로 기억을 잃은 서동주는 자신의 출생의 비밀을 알지 못했지만 최근 단서들이 맞춰지며 차강천의 친아들임을 깨닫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 비밀이 완전히 밝혀진다면 대상그룹을 둘러싼 권력 다툼은 더욱 치열해질 것입니다. 서동주는 자신의 정체성을 되찾고 자신을 속여온 이들에 대한 복수를 결심할 것입니다. 팔 화에서는 서동주가 생사의 기로에서 벗어나 본격적인 복수를 시작할 가능성이 큽니다. 염장선과 허일도의 움직임이 점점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으며 차강천은 이들을 견제하기 위한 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은남과 지선우 또한 주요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며 대상그룹을 둘러싼 전쟁이 한층 더 치열해질 것입니다. 출생의 비밀이 밝혀지고 서동주가 다시 한번 승부수를 띄울 팔 화가 기대됩니다.